그렇게 빨리 하면서 장소성이고 역사성을 훼손하면서 디디피가 만들어졌거든요. 그럼 돈이라도 제대로 벌어야 돼요. 대단히 죄송한데. 그래서 제가 봐서 이 두 분에 대한 평가는 뭐냐면은 벽화 꾸미기하고 한강 꾸미기예요.
차기 시장으로 이런 분이 됐으면 좋겠다.
아, 뭐, 그냥,
네, 디디피는 서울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중 하나로 꼽히지만 교수님께서 과거 몇 차례 비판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디디피를 서울의 랜드마크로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우선은 많은 분들이 말씀하는 것처럼 디디피가 랜드마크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다만 우리가 조금 더 본질적인 질문으로 들어가서 어, 디디피처럼 엄청나게 재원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지역하고 그 자체에서 어떤 경제적 생산성을 내지 않는다고 했을 때 우리는 이게 왜 이렇게 된지 반성을 해야 된다고 봐요. 제가 다른 데서 이제 ddp 부셔야 된다고 생각을 말, 말씀 나눴는데 전 여전히 마찬가지예요. ddp 부셔야 된다고 보고 ddp 안 부실 거면은 서울시청이 앞에 냅두고 뒤에 부신 것처럼 퍼사드 일부 앞에만 놔두고 나머지 부셨으면 좋겠어요. 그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그냥 여러분 중에서 이거예요. 마-, 나이가 한 삼십 대 중후반 또는 사십 대 초반 분들한테 ddp 가는 분들이 물어보면 몇 분들이 갈 거예요. 왜 가냐면은 거기 키즈 카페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디디피가 오천억 들어갔거든요. 오천억짜리 키즈 카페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선 디디피가 그러면 처음에 이게 어떻게 어떤 목적이었냐를 보면은 이 이천십 년 구월 달에 서울시 디자인 서울 총괄본부라는 데서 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운영 계획이란 걸 발표를 해요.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는 세계적인 랜드마크가 되어 외국인 관광객이 연간 이백십만 명에서 이백팔십만 명으로 늘어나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향후 삼십 년간 삼십, 아, 향후 삼십 년간 오십사조, 향후 삼십 년간 오십삼조 칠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사십사만 육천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날 것이라고 했어요. 이거 심각하게 잘못된 거 예측입니다. 여러분들 제 말씀 뭐냐면은 디디피가 예쁜 거 맞아요. ddp 사람들 사진 많이 찍어가는 것도 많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역에서 그 밑으로 디, 그 동대문 ddp 들어가신 다음에 상가 있거든요. 가 보세요. 상가에 사람들 많은지, 지하상가 굉장히 없습니다. 제 말씀 뭐냐면은 디디피는 사람들이 와서 사진 찍은 다음에 그냥 가요. 그래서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주변에 동대문 시장 많잖아요. 바로 앞에 맥스타일이라는 데 있거든요. 맥스타일 공실률이 지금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건너편에 있는 상가들 굉장히 많은데 거기도 사실 장사가 안 돼요.
칠십 퍼센트 넘는 데가 태반이고, 그 건너편에 그 면세점이 있었습니다. 현대에서 면세점이. 그거 철수했어요. ddp로 말미암아서 오십사, 오십삼조 칠천억의 생산 유발 효과가 일어난다고 하면은 주변의 상권은 완벽하게 되살아나야 돼요. 근데 완벽하게 망했어요, 지금. 사람들이 와서 돈을 쓰는 게 아니고 떠난다는 겁니다, 사실. 그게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좀 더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ddp 땅값 보자고요. 땅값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지금 강남에서도 기본적으로 지금 이면에 있는 데도 일억 하거든요. 약간 작은, 작은 부지들. 여기 대충 했을 때 제가 보니까 보수적으로 해도 땅값만 이억, 이조 오천이에요. 그리고 ddp 맨 처음에 만든다고 했을 때 팔백억 들어간다고 했다가 나중에 오천억으로 올라갔어요. 그럼 그냥 뭐 이조 오천억 빼자고요. 오천억에 대해서만 말씀드릴게요. 오천억짜리 건물이면은 제가 봤을 때 최소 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와야 돼요. 그럼 백억이에요. 백억, 아니 백억, 오천, 오천억이니까 이 퍼센트라고 했을 때, 어, 백억이죠. 백억 정도가 나와야 되는 건데, ddp 운영 같은 것들 그 예산을 보면 어떻게 되냐, 매출이 이백억입니다. 매출이 이백억이고 결국은 거기서 또 생산 유발 효과라든지 수익이라는 게 거의 없어요. 그 안에서 매출 이백억 안에서도 서울시에서 나오는 지원금이 상당해요. 그러니까 생산 유발 효과라는 게 없고 거의 마이너스 유발 효과입니다. 지역에 대해서. 공실이 칠십 퍼센트인데 사십사만 육천 명의 고용 유발 효과 없는 거예요. 그럼 맨 처음에 목적 대비 ddp가 과연 그 목적을 달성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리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심각하게. 건물 지어놓고 예쁘고 사진 찍어도 끝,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런 건물을 짓는 이유는 뭐냐면은 도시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도시의 경제 활성화는 전혀 못하고 계속 돈만 들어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거를 다른 관점에서 봐야 되는 겁니다. ddp의 목적이라는 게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라는 게 동대문 패션타운에 있었기 때문에 패션 산업 또는 디자인 산업의 어떤 활성화의 그 포인트가 맞춰져야 되는데, 자하디드의 건물이라는 것 자체가 비선형이어서 내부에서 공간이 안 나와요. 대단히 죄송하지만 거기는 대단히 큰 이벤트를 하기가 되게 약해요. 그리고 동선이 헷갈리기 때문에 상가도 안 좋고 결국은 지금 키즈카페 하는 거예요. 저는 키즈카페 없다는 얘기 말씀은 아닌데 오죽할 게 없으면은 패션과 관계없는 디자인과 관계없는 키즈카페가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굉장히 우리가 고민하셔야 되고, 이 ddp의 또 다른 문제점은 뭐냐면 이게 장소성 또는 역사성을 완전히 훼손한 개발이었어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ddp가 과거에 동대문 운동장이었잖아요. 동대문 운동장이라는 게 뭐 우리가 고시에만큼은 아니지만은 팔십 년대 중후반 전까지만 해도, 프로야구 나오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고구려 야구가 엄청나게 흥했잖아요. 고구 야구를 했던 데가 거기에요. 거기에 대한 장소성이 있는 겁니다, 사실. 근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나와지, 남겨지지도 않았고요. 물론 전광판 하나 남겨지긴 했는데 그거 본다고 사람들이 과거에 그 생각 못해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운동장 철거한 다음에 어마어마한 유적지를 쏟아져 나왔어요. 한 이만 오천 개가 쏟아져 나왔고, 그 다음에 어떤 게 쏟아져 나왔냐면은 지표면 밑이에요. 지표면 삼 미터, 오 미터 아래에서 서울 성곽에 나왔어요. 서울 성곽에 나오고, 이간수문이라고 그래서 이 문 있거든요. 성곽의 문. 이거 높이가 팔, 구 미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그 구조물이, 과거의 구조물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게 일부 보존한다시 보존되어 있지만은 이게 사실은 갔을 때 과거적인 느낌은 솔직히 안 나요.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이거 한답시고 했을 때 이거를 굉장히 빨리 밀어붙였습니다. 사실 당시 기사를 보면 저 그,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었고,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렇게 빨리 하면서 장소성이고 역사성을 훼손하면서 ddp가 만들어졌거든요. 그럼 돈이라도 제대로 벌어야 돼요. 대단히 죄송한데. 이게 왜 이런 문제냐면은 자하 하디드가 아무리 훌륭한 건축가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거 일본에서 배워야 돼요. 자하 하디드가 동경 주올림픽 경기장 그 처음에 디자이너로 선정됐어요. 근데 다 자하 하디드 건물 아까 말씀드린 것은 비선형적이기 때문에 공사비가 계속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아베 정권에서 뭐였냐면 너 꺼져였어요. 당신 가고 다시 해가지고 구마켄코가 이번에 주경기장을 설립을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초, 초기에 팔백억 달러, 오천억 대 그대로 수용하는 나라가 세상 천지에 어디 있냐고요. 그러면서 나타나는 경제 유발 효과 거의 없고 고용 유발 효과도 없다고 했을 때는 ddp의 그 어떤 사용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만약 이게 우리가 부시고 아레나를 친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아레나 같은 경우에 전용 아레나는 반드시 서울 센터에 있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아마 오세훈 시장이나 누군가는 용산 정비창에서 그거 안 할 것 같아요. 그럼 나머지 땅이 없어요, 서울 안에. 왕십리에서 하든지 동대문 운동장, 운동장에서 해야 돼요. 이거 부시든지 일부 남기든지 해서 전용 아레나를 만든다고 했을 때는 아레나 비즈니스는 노래만 부르고 가는 데가 아니에요. 아레나 비즈니스는 반드시 호텔 산업하고 연결이 됩니다. 호텔이 잘 될 거고요. 주변에 이 사람들이 와서 돈을 써요.
패션 상가, 상가, 상권 잘 될 거고요. 그다음 먹어요. 나이트라이프도 되고. 그래서 지금 동대문 상권 망가진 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강력한 엔터테인먼트 기능이 들어가야 돼요. 지금의 디디피로서는 그걸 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가 이 굉장히 전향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예, 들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새 계속 말씀드린 부분들이 이게 이 서울의 어떤 그 도시 개발이 계속 과거 이십 년간 지체됐다고 봐요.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은 뭐 커뮤니티에 대한 애정은 알겠으나 보존 위주로 가서 제대로 된 개발도 없었고요. 이 오세훈 시장은 실질적으로 디자인을 올인한다고 했으나 디자인이 목, 그건 수단이지 목적은 경제 활성화거든요. 경제 활성화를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두 분에 대한 평가는 뭐냐면은 벽화 꾸미기하고 한강 꾸미기예요, 사실은. 근데 이거 둘 다 경제 활성화하고 연결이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의 경쟁력은 지금 하락하는 중입니다. 서울이 슈퍼스타 도시인데 우리나라 전체에서 차지하는 지디피 비중이 증가한 것도 아니고 하락하고 있다는 거는 우리가 서울의 경쟁력에 대해서 정말 심각하게 고민할 단계고, 그 관점에서 서울의 다음의 도시의 비전이 무엇인가, 특히 내년 선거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나오려고 하는데 좀 제대로 된 좀 비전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아파트값 잡자 이게 아니고 더 큰 비전을 지금 얘기를 해야 됩니다. 네.
음, 네. <laughs> 교수님께서 서울시의 도시 정책이나 행정을 좀 자주 비판해 오셨는데 그 이런 질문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차기 시장으로 이런 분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분이 있으실까요?
아, 뭐, 뭐, 뭐 생각은 안 해봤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 서울시가 굉장히 난맥상이라고 보고요. 그러면은 이제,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 오세훈 시장의 그 잃어버린 이십 년을 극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마 굉장히 지난할 거고, 그러면 저는 지금 단계에서는 좀, 어, 좀 행정가 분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저분 개인적으로 좀 알긴 합니다만은, 뭐 국힘 쪽에서는 사실 서대문 구청장이 이성헌 구청장님 같은 경우에 국회에서도 오래 있었고 또 겸손하고 굉장히 커뮤니티에 대한 애정도 있어요. 뭐 그런 분이나 아니면은 뭐 조은희 구청장 개인적으로 모릅니다만은 서초구청장 할 때 워낙에 탁월한 행정 능-, 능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정말 이런 분들이 뭐 조은희 구청장이라든지 아니면 이성헌 구청장 같은 분이 경선에 나와서 오세훈 씨하고 붙어봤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예. 그래서 각각의 비전 좀 얘기하고 서울이 새로운 비전을 얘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민주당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그 구청장이라든지 아니면 행정했던 분들이 나왔으면 좋겠고, 그 관점에서 뭐 성동구청의 정원오 구청장님 같은 경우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성동구 성수동이 hot place로 보시면 안 됩니다. 성수동은 지금 성수 비즈니스 센터가 됐어요. 성수 비즈니스 업무지구, 성수 업무지구. 이거 기적 같은 일입니다. 기적 같은 일. 강남에서 십몇 년 전에 성수동 가는 거는 딱 이유 하나였어요. 자동차 고치러. 정말 황량한 데가 십오 년도 안 돼가지고 글로벌 hot place가 된 거에다가 더하기 업무지구가 됐어요. 한국 서울에서 업무지구. 이거 정말 기적 같은 거거든요. 근데 그분의 업무 역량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출중하다고 봐요. 다만 인지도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런 분. 아니면은 뭐, 뭐 김민석 총리 지금 나올까 말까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그분도 행정가로서 지금 역량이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분들이 나와가지고 서울의 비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울을 어떻게 도시개발 차원에서 바꿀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게 반드시 경제 활성화 연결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커뮤니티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지금의 리더십으로서는 사실은 우리가 아마 한계에 봉착했기 때문에 민주당 쪽 나오는 분, 부분들도 박원순 시장의 단점을 극복할 부분을 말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거에 대한 반성 없이 뭐 지금 시장에 대한 일방적인 비난도 옳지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새로운 서울의 어떤 비전 철학을 갖고 말씀을 하시고 그 관점을 가야지, 제가 이 에스비에스 디포럼 준비하면서 느꼈던 거는 우리가 이 동경에 대해서 굉장히 뒤진다는 거, 이게 단순히 도시개발 차원에서 뒤진다는 게 아니고 비전 세팅에서 지금 뒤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서울은 뉴욕과 서울이 글로벌 지투 도시예요. 글로벌 지투 도시에 맞는 비전을 누군가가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음.
예.
아, 감사합니다.